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단순하지만 매일의 컨디션을 바꿀 수 있는 작고 강력한 건강 비결을 이야기해드리려 해요. 60세 이상이시고 앞으로도 활기차고 건강하며 독립적으로 생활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아주 단순하지만 매일의 컨디션을 바꿀 수 있는 작고 강력한 건강 비결을 이야기해드리려 해요. 바로 오이 잘 먹는 방법과 피해야 할 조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오이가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긴 시간 동안 어르신들과 함께 해오면서 식단에서의 작은 변화 하나가 에너지, 소화, 그리고 장기적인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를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지역 그리고 영상 소감도 후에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들이 계속 올라올 거거든요. 오이 그냥 채소일까요? 아니에요. 나이가 들수록 몸에는 다양한 변화가 생깁니다. 대사 기능은 느려지고 소화도 예민해지고 수분 유지도 점점 어려워지죠. 이럴 때 오이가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장점, 수분 보충. 많은 분들이 물을 충분히 마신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 자체가 둔해집니다. 그래서 목 마르다고 느낄 땐 이미 탈수 상태일 수 있어요. 어르신에게 탈수는 단순히 입이 마른 걸 넘어서 어지럼증, 혼란, 피로, 낙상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답니다. 그런데 오이는 수분 함량이 96%로 물처럼 마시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수분을 보충해 줄 수 있어요. 점심에 오이 몇 조각만 드셔도 몸이 깨어나고 정신도 맑아지는 걸 도와줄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장점, 관절 건강. 오이는 실리카라는 미네랄도 풍부한데 이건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아침에 무릎이 뻣뻣하거나 손가락이 욱신거릴 때 이런 실리카가 많은 음식이 큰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 혈압 관리. 고혈압으로 고민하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 음식 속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쉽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오이는 나트륨은 적고 칼륨은 풍부해서 소금을 배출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요리할 필요도 없고 복잡한 레시피도 없어요. 그냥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의! 오이를 아무렇게나 먹으면 안 됩니다. 오이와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들이 있어요. 어떤 조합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제부터는 오이와 함께 피해야 할 세 가지 음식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오이와 함께 피해야 할 조합 첫 번째, 생당근. 많은 분들이 오이와 당근을 같이 넣은 샐러드를 즐기시죠? 아작하고 상큼하고 건강에도 좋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 하나. 생당근엔 아스코르빈산 산화효소라는 효소가 들어있어요. 이 효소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성질이 있답니다. 비타민C는 어르신들께 정말 중요한 영양소예요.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상처 치유까지 도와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하지만 생당근과 생오이를 함께 먹으면 비타민C가 몸에 흡수되기도 전에 파괴돼 버릴 수 있어요. 72세 김씨는 매일 당근오이 샐러드를 드셨는데 이상하게 자주 감기에 걸리고 몸이 처지는 걸 느끼셨어요. 알고 보니 그 조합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있었던 거예요.
해결 방법은요. 당근을 살짝 익혀서 드시거나 샐러드에 레몬즙을 약간 뿌려보세요. 레몬의 산 성분이 당근의 효소 작용을 중화시켜서 비타민C가 파괴되지 않게 도와준답니다. 많은 어르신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감기 덜 걸리고 에너지 좋아지고 면역력이 높아졌다고 말씀하세요. 오이와 함께 피해야 할 조합 두 번째, 바나나. 많은 분들이 아침에 건강을 생각해서 오이, 바나나, 요거트를 넣은 스무디를 만들어 드시곤 하죠. 듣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죠? 그런데 이 조합, 특히 노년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이와 바나나는 칼륨이 아주 풍부한 음식입니다. 칼륨은 심장 건강, 근육, 신경 기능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긴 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칼륨이 많은 음식을 한꺼번에 섭취하면 몸이 처리하지 못해 과잉 축적되고 어지럼증, 피로, 심지어는 불규칙한 심장 박동이 생길 수 있어요. 77세 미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오이 바나나 스무디를 드셨어요. 처음엔 건강해지는 줄 알았는데 점점 피곤하고 어지럽고 심장이 두근두근 불규칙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칼륨 수치가 너무 높게 나온 거예요. 특히 고혈압약, 심장약, 신장 기능 관련 약을 드시는 분들은 칼륨 수치가 쉽게 높아질 수 있어 더 조심하셔야 해요. 해결 방법은요. 오이와 바나나를 같은 시간대에 먹지 마세요. 예를 들어 바나나는 아침, 오이는 점심이나 저녁 등 시간을 띄워서 먹는 것만으로도 칼륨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어지럽거나 피곤하거나 가슴이 두근거린다 싶으셨다면 식단을 한번 돌아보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이와 함께 피해야 할 조합 세 번째, 젓갈류 등 짠 음식. 젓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왜 우리 흔히들 밥도둑이라고 할 만큼 간이 세서 이 맛을 돋우곤 하죠. 문제는 젓갈은 소금이 아주 많이 들어간 음식이라는 점이에요. 젓갈 자체도 짠데 만약 그걸 다른 짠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몸속 나트륨 수치가 확 올라가고 혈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81세 박씨 할아버지는 젓갈과 짭짤한 반찬을 자주 드셨어요. 추가로 소금을 넣은 것도 아니었는데 혈압이 위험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유는 젓갈과 짠 음식 조합 때문이었어요. 게다가 요즘 가공식품에는 숨은 소금도 많기 때문에 따로 소금을 넣지 않아도 이미 과다 섭취 중일 수 있어요. 해결 방법은요. 젓갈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어요. 다만 짠 음식과 함께 먹지 않고 같이 먹을 땐 다른 반찬을 싱겁게 드세요. 75세 순자 할머니는 소금 적게 넣고 사과식초로 절임류를 만들어 드셨어요. 그랬더니 혈압 수치가 안정되고 입맛도 만족스러웠다고 하셨어요. 이제는 반대로 오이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좋은 조합 3가지 알려드릴게요. 건강에 좋은 오이 조합 첫 번째, 오이배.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변비로 힘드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이와 배를 함께 드셔보세요. 오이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을 자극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주고 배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83세 오기 할머니는 만성 변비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어요. 그런데 매일 오후에 배 반쪽, 오이 몇 조각을 간식처럼 드시고 2주 만에 변비약을 끊을 수 있었답니다.
간단한 섭취법. 배오이 잘게 썰어 레몬즙, 꿀 살짝 뿌려 간식으로, 스무디로 갈아서 아몬드 밀크와 함께, 호두 조금 얹어 샐러드로 먹어도 좋아요. 건강에 좋은 오이 조합 두 번째, 오이 사과. 오이와 사과는 심장 건강, 혈압 조절, 혈액순환 개선에 좋은 조합입니다. 오이는 칼륨이 풍부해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고, 사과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요. 79세 끝분이 할머니는 혈압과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는데 매일 아침 오이와 청사과를 드신 결과 3개월 후 수치가 10% 개선되고 혈압도 안정됐어요. 간단한 섭취법은 오이 사과 슬라이스에 시나몬 살짝 뿌려 차와 함께, 오이, 사과, 시금치, 물 넣고 스무디로, 가벼운 샐러드로도 훌륭해요. 당뇨나 혈당이 걱정되신다면 빨간 사과보다 청사과가 혈당 부담이 덜하니 참고하세요. 건강에 좋은 오이 조합 세 번째, 오이 사과 식초. 나이가 들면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60세 이상은 젊을 때보다 비타민과 미네랄 흡수율이 약 30% 낮아진다고 해요. 이때 오이에 사과 식초를 살짝 곁들이면 소화효소가 활성화되어 영양 흡수가 더 잘 됩니다. 85세 정화 할머니는 늘 피곤하고 소화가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오이 슬라이스에 사과 식초 몇 방울만 넣고 드신 후 에너지가 살아나고 속도 편안해졌다고 하셨어요. 간단한 섭취법. 오이 사과 식초물 3대1 비율로 절여 간단한 샐러드. 오이 식초물 꿀 소화에 좋은 음료. 올리브유 더하면 입맛 도는 반찬 완성. 단, 위가 예민하신 분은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절대 식초를 원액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 나눴죠? 60세 이후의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만큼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작은 식습관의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기운, 소화력, 몸의 컨디션까지 달라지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지식은 실천할 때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오늘부터 뭘 먼저 실천해 보실래요? 오이, 배, 간식부터 시작해 볼까요? 짠 젓갈류 대신 저염 버전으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노후는 그냥 나이만 먹는 게 아니라 힘있고 에너지 있고 독립적으로 사는 것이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인의 수면을 도와주는 슈퍼푸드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그때까지 건강 챙기시고 수분 충분히 드시고 몸에게 고마운 선택을 해주세요. 곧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